네, 막, 아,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결승전까지 올라간 대한민국 대표팀이었고요. 다시 한번 일본을 만나서 우승에 도전을 했지만 연장 승부치기 끝에 아쉽게 석패했습니다. 정말 오늘 경기는 아쉬웠습니다. 잘 싸웠는데 아쉽게, 아, 준우승을 차지한 대한민국 대표팀 열심히 해줬습니다. 우리 선수들에게 큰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실 잡을 줄 알았거든요. 아, 연장 십 회까지 팽팽한 승부 이 대 이 동점 상황이었는데, 어, 승부치기에서 김도영 선수가 만약 보내기 번트를 성공해줬더라면 어떤 결과가 있었을까? 그게 만약 성공이 됐더라면 오히려 정말 좀 쉽게 우승을 차지할 수도 있었을 텐데, 김도영 선수의 그 번트 실패 이후에 공격이 더블 플레이가 됐고, 이후에 이 사주자 삼 루 상황에서 삼성, 아, 삼성이 아니죠. 대한민국 대표팀은 어, 윤동희 선수의 적시타가 나오면서 삼 대 이, 이후에 노시환의 안타까지 나오긴 했지만 추가점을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자, 삼 대 이로 앞서던 가운데 십 회 말 일본의, 어, 승부치기였는데, 아, 결국은, 예, 한 점을 더 내주면서 삼 대 사, 네, 어, 동점에서 한 점까지 끝내기까지 허용하면서 삼 대 사로 예, 우승컵은 내줬습니다. 하지만 잘 싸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삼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에서는 글쎄요, 지난 더블유비씨라든지 그리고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좀 아쉬웠던 대한민국, 그래도, 어, 많이 좋아졌다. 어, 기량 향상이 좀 눈에 띄는 선수들도 보였고, 투수들은 제가 봤을 때는 일본 선수들과 어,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정해영 선수가 올라오기 전에 던졌던 최지민 선수, 아우, 정말 좋던데요. 최지민 선수 내년이 더 기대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노시환 선수의 이 타점 적시타가 먼저 터졌잖아요. 삼 회. 그러면서 오늘 경기 좀 쉽게 가져가는 것이 아닌가. 또 곽빈 선수가 비록 홈런 하나를 허용했지만 오 이닝 일 실점으로 잘 던져줬었는데, 예, 이 경기 잘 던졌고 잘 쳐줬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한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잘 싸웠습니다. 그리고 어제 대만전에서 잘 던져줬던 원태인 선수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원태인 선수는 이러면서 올해 삼월 더블유비씨, 시월에는 항저우 아시안게임, 그리고 이번, 어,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까지 국제대회를 무려 세 개나 뛰면서, 어, 또 대단한 모습을 보여줬고, 내년 시즌 역시 원태인 선수를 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오셨습니다. 아, 늦은 시간이지만 오늘도 유튜브 라이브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십니까? 그러면 라이브 방송 함께하고 계십니다. 십일월 십구일 일요일이고요. 밤 열 시 십삼 분 조금 늦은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TBC 공식 유튜브 채널 저는, 저는 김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들어오시면서 좋아요 먼저 꾹 눌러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박지훈님 제일 먼저 오셨네요. 안종구님 오셨고요. 분노의 경주님, 정소은님, 손호철님, 강지민님, 승짱 돌짱님, 어, 삼해트님, 카이저님, 원구이삼일님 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얀 구름님도 오랜만에 오셨어요. 그리고 권병진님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조금 전 끝이 난 에이피비씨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에 대한 이야기부터 여러분께 전해드렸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 차례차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BO 수비왕, 지난번은 이 투수와 외야 쪽에만 이제 발표가 됐고요. 오늘 날짜로 포수와 내야까지 이렇게 총 열 명의 선수의 이름이 오늘 공개가 됐습니다. 어, KBO 수비왕, 예, 수비에 대한 기준을 두고, 어, 제정한 상입니다. 그동안 골든글러브의 경우는 사실 이 수비보다는 공격적인 부분에 좀 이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했었죠. 오롯이 좀 수비에 포커스를 맞춘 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각 팀의 감독, 코치, 단장까지 총 열한 명이 투표를 하게 됩니다. 열 개 구단이니까 백열 명이 투표를 하고요. 투표 점수가 칠십오 점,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수비 점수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총 백 퍼센트, 백 점 만점으로, 어, 선수들을 선택하게 되는데, 오늘 이제 그 내야수와 포수까지 이제 발표가 되면서 모든 선수들의 명단이 공개가 됐습니다. 어, 투수에는 에릭 페디, 그리고 포수는 양의지, 일 루에는 박병호, 이 루에는 김혜성, 삼 루에는 허경민, 유격수에는 공동수상자입니다. 점수가 똑같았어요. 오지환과 박찬호 선수가 받게 됐고, 좌익수에는 기예르모 에레디아, 중견수는 박해민, 그리고 우익수는 홍창기 선수, 이렇게 총 열 명의 선수가 상을 받게 됐습니다. 어, 이 선수들에 대한 시상은 이십칠일 월요일 서울 웨스틴 조선호텔에서 시상식을 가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최초로 지정, 어, 이제 그 수상한, 어, 초대 수상자들이죠. 이 중에 삼성 선수들이 이름을 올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아쉽게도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은 없었습니다.
사실 이 수비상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미국의 골드글러브, 예, 수비에 초점을 맞춘 그런 상과 유사하다. 한국판, 어, 골드글러브다, 골드글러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김하성 선수가 올해 유틸리티 부분에서 또 수상을 했던 그 상이죠. 음, 그리고 이제 기존 골든글러브는 무조, 어, 물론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골든글러브는, 어, 투표하는 사람들이 다르죠. 미디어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이제 투표를 하게 됩니다. 뭐 취재기자, 사진기자, 중계팀의 피디, 아나운서, 해설 이렇게 이제, 어, 미디어 관계자들이 음, 투표를 하게 되는데, 예, 저한테도 투표권을 주더라고요. 예, 저도 골든글러브 이렇게 투표를 하게 되는데, 어쨌든 이건 골든글러브. 오늘 나온 이야기는, 어, 수비 부분에 집중한 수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아쉽네요. 정말 열 명의 선수 가운데 어떻게 삼성 선수가 한 명도 없죠. 예, 내년에는 이 회 수비상에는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이 대거 이름을 좀 올렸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양돈성님 오셨고요. 부산지루 에스씨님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아, 보스님, 카이저님이 유격수 후보에 이재윤이 없는 게 이해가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야, 보스님, 저는 오늘 너무 아쉬워요. 지금 막 도쿄 야구장 나와서 한국 비행기 탈 예정입니다 하셨는데, 와, 대단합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 일방적인 그 일본 응원단과 싸웠다고 볼 수 있는데, 우리 보스님 정말 애 많이 쓰셨습니다. 아, 정말 이겼더라면, 우승까지 차지했더라면 너무나도 좋았을 텐데, 그래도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태양님 오셨고요. 바란티비님, 와, 우리 바란티비님 오셨어요. 잘 지냈죠? 지금 어딥니까? 그 어디 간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어? 다낭, 나트랑, 어딥니까 지금? 예. 좋겠다, 바란티비님 제일 부러워요. 안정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정장 멋있다고 하셨는데 감사합니다. 우리 안정실 선생님. 뭐 학교에 일 있으면 좀 불러주세요. 예, 아르바이트 열심히 가겠습니다. 네, 정화여중 일 있으면 불러주시면 제가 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다낭 좋죠. 우리 바란티비님 다낭이라고 하셨는데, 아, 다낭 좋더라고요. 저도 지난 여름에 가족과 잠시 다낭을 다녀왔는데, 아, 좋더라고요. 예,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게 사실 열 명의 선수 가운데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이 없어서 아쉽지만 앞서 짚어주신 것처럼 누구셨죠? 예. 음, 뭐 이재현 선수가 후보에 없었던 게 카이저님이 아쉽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각 부문의 한 삼 위까지를 보게 되면 이 삼 위까지 이름에 삼성 선수들 이름은 딱 두 명이 있습니다. 그것도 두 명 모두 외국인 선수들이에요. 투수 쪽에 뷰캐넌, 그리고 외야에는, 어, 이 피렐라, 이렇게 두 명의 선수만 이름이 있습니다. 투수 부문을 보게 되면 에릭 페디가 구십사 점 구일 점으로 이제 예, 수비상을 차지하게 됐고, 이 위가 케이티의 고영표 구십사 점 이일 점, 그리고 삼성의 데이비 뷰캐넌이 구십이 점 칠일 점. 아, 아쉽습니다. 한 이 점 이, 이 점 이 점이 부족했네요. 삼성이 성적을 조금 더 끌어올렸더라면 예, 데이비 뷰캐넌이 투수 부문에 수비왕을 차지할 수도 있었을 텐데, 예, 이 수비상은 갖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삼 위의 이름을 올렸던 데이비 뷰캐넌입니다. 포수에는 양의지 선수가 구십이 점 사일 점으로 이제 수비상을 받게 됐고요. 엘지의 박동원 선수가 팔십 점 팔영, 그리고 이제 기아로, 어, 트레이드가 됐던 김태군 선수가 칠십 점 오사, 칠십 점 오사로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일 회는 케이티의 박병호 선수가 백 점입니다. 와, 백 점 만점에 유일한 백 점 만점. 박병호 선수는 백 점으로 이제 일 루 부분 수비상을 차지했고, 엘지의 오스틴 딘이 육십팔 점 칠오 점으로 이 위, 그리고 두산의 양석환 선수는 사십육 점 팔육 점으로 삼 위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어, 이 루 부분에는 키움의 김혜성 선수였죠. 구십오 점을 받았고요. 에스에스지의 김성현 선수가 구십일 점 이오 점, 그리고 기아의 김선빈 선수가 칠십삼 점 칠오 점의 점수를 받고 삼 위였습니다. 삼 루에는 허경민 선수가 팔십삼 점 삼삼 점으로 수비상을 받았고요. 최정이 팔십일 점 구사 점으로 이 위, 그리고 한화의 노시환 선수가 칠십이 점 이이 점으로 칠십이 점 이이로, 어, 노시환 선수는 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유격수 부분에는 공동 수상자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지환, 박찬호 각각 팔십칠 점 오영으로 예, 공동 수상자가 됐고, 삼 위는 박성한, 에스에스지 박성한이 칠십구 점 일칠 점이었습니다. 좌익수에는 기예르모 에레디아였습니다. 구십 점을 받았고요. 엘지의 문성주가 팔십오 점, 그리고 삼성 출신의 호세 피렐라가 오십이 점 오영으로 삼 위의 기록이었습니다. 중견수는 엘지의 박해민 선수 구십삼 점 영육 점, 그리고 정수빈 선수가 팔십칠 점 오영, 소크라테스 브리토가 육십구 점 사사로 각각 이 위, 삼 위 기록. 그리고 우익수에는 엘지의 홍창기가 구십사 점 육사로 우-, 어, 수비상을 받았고, 박건우 선수와 윤동희 선수가 공동 칠십삼 점 이일로 예, 공동 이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이제 각 분야 이 위, 삼 위 선수까지 살펴보더라도 삼성 선수들은 단 두 명, 그것도 국내 선수는 단 한 명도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안타깝죠.
예. 그러니까 성적도 좀 아쉬운데 개인, 그 선수 개인 기록에서도 좀 밀리다 보니까 삼성 팬들은 아, 좀 많이 아쉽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아쉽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팀의 성적도 좀 많이 올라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선수들 개개인의 성적도 좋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쉬움이 남으시겠지만, 예, 그래도 내년 삼성 라이온즈 도약을 더 응원하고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러머 서건윤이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삼성 외국인 재계약 누가, 누구랑 할까요? 재계약 누구가 할까요? 이렇게 여쭤보셨는데, 글쎄요, 알 수는 없습니다. 일단 하고 싶어도 그 선수가, 그 선수 역시 희망을 해야 가능하겠죠. 삼성에서는 글쎄요, 누구를 잡을까요? 뭐, 많은 팬들도 예상을 하시고, 저도 뷰캐넌만큼은 잡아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데이비 뷰캐넌은 반드시 좀 잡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본인이 뛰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또 원하는 금액이 딱 맞는다면, 예, 뷰캐넌 선수 꼭 잡아줬으면 좋겠고요. 그 외에 피렐라, 참 잘해줬던 피렐라지만 올 시즌 봤을 때는, 어, 힘이 좀 많이 떨어져 보이고 아, 부족한 부분이 보였습니다. 음, 그 자리는 아마 새로운 외국인 선수가 맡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소아레즈에 이어서 왔던, 어, 테일러 와이드너 선수도 뭐 눈도장을 찍을 만한 그런 성적은 아니었다고 봅니다. 아마 투수 한 명 그리고 타자 한 명은 새로운 인물이 찾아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예상도 하고 막 저는 그렇게 좀 기대를 해봐요. 바뀌었으면 좋겠다. 그, 그 부분은. 예. 이문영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황보상, 아, 황상범님 오셨어요. 그리고 태훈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이크 트라운님 오랜만에 오셨어요. 솔 컨터머님도 오랜만에 오셨고, 예, 감사합니다. 어, 강금랑님, 삼민호님, 김대성님 오셨습니다. 어, 소울컨터머님이 지방시대 고정 출연인가요 하셨는데 모르겠습니다. 뭐 이게 저랑 시간도 맞아야 되고, 예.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일 수도 있고 격주에 한 번 정도 시간이 서로 맞는다면, 예, 출연할 예정입니다. 삼민호님, 뷰캐넌은 잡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김대성님은 내년 좋은 결과가 있겠죠. 저도 바랍니다. 내년엔 삼성 라이온즈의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는 새로운 외국인 타자를 영입했다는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예, 요나단 페라자라는 선수를 영입했다고 합니다. 베네수엘라 출신입니다. 요나단 페라자, 페라자, 예, 페라자. 요나단 페라자라는 선수. 천구백구십팔 년생이고요.
백칠십오 센티미터에 팔십팔 킬로그램 무투 양타입니다. 어, 스위치 히터라는 이야기죠. 이천십오 년 시카고 컵스에 입단한 선수인데 메이저리그 경험은 없는 것 같고요. 올 시즌 트리플 A까지 승격하면서 백이십일 경기에서 이 할 팔 푼 사 리, 어, 스물세 개 홈런과 팔십오 타점, 오피에스가 영 점 구이이였습니다. 어, 코너 외야를 맡을 수 있는 선수라고 하죠. 뭐 좌익수나 우익수 역할을 맡길 것으로 보이는데, 뭐 전형적인 중장거리 타자라는, 어, 그 scouting report가 있습니다. 근데 트리플 A 수준과 대한민국 이 케이비오 리그의 수준이 비슷하다. 혹은 뭐 트리플 A가 케이비오보다 약간 더 높다, 이렇게 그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올해 보여줬던 트리플 A의 이런 기록 정도라면 내년 시즌 한 서른 개 정도의 홈런은 충분히 기록할 수 있는 power hitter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예, 요나단 페라라, 아직은 젊은 선수죠. 천구백구십팔 년생의 선수를 영입했다는 소식입니다. 총액 백만 불로 영입했어요. 적지 않은 금액이죠. 어, 연봉은 육십만 불, 계약금이 이십만 불, 옵션 이십만 불까지 총액 백만 불로, 어, 요나단 페라자를 영입한 한화 이글스입니다. 자, 스토브리그 기간 동안 앞서 질문하신 것처럼 기존 외국인 선수와의 재계약 여부, 그리고, 어, 또 새로운 선수로 누군가를 데려올까, 이런 부분에 이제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으실 텐데, 이런 소식과 함께 어제 날짜로 이제, 어, 이천이십사 케이비오 에프에이 시장이 어떻게 보면 이제 개장을 했다. 오늘 날짜부터 이제 협상 테이블을 차릴 수 있으니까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개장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어, 어제 날짜로 에프에이 자격 승인 선수 열아홉 명을 케이비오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십구 일 오늘부터 이제 공식적인, 어, 협상 테이블을 갖추게 되는데, 총 열아홉 명의 선수 가운데 과연 누가, 어, 이천이십사 에프에이 일 호 계약자가 될지 기대를 또 모으고 있습니다. 사실, 어, 이번 에프에이에서는 역대급의 어떤 그런 대어는 없을 것이다. 하지만 이번 에프에이의 최대어로는 타자 쪽에서는 양석환, 그리고 선발 투수감에서는, 어, 임찬규 선수를 꼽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선발 한 자리가 필요한 팀에서는 임찬규도 좀 매력적인 카드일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양석환 선수, 일루와 외야를 볼 수 있는 선수인데 일루 쪽에 좀 빈자리, 그리고, 어, 강한 타자를 원하는 팀이라면 양석환 선수도 충분히 노려볼 만한 카드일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두 명의 선수를 최대어로 좀 분류를 했고, 준척급의 선수로, 어, 함덕주, 김재윤, 주권, 홍건희 이렇게 투수 네 명을 꼽은 분들이 많습니다. 양석환은 A등급이고요. 그리고 임찬규는 B등급, 그리고 함덕주 B등급, 김재윤 B등급, 하지만 주권과 홍건희 선수는 A등급입니다. 삼성에서도 외부 보강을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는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들을 하고 계시는데, 어, 올 시즌 정말 특히 힘들었던 불펜 보강을 할지, 그렇다면 지금 나와 있는 이 함덕주, 김재윤, 주권, 홍건희 가운데 누구를 선택하게 될지. 주권과 홍건희는 A등급이라는 게 조금은 예, 걸리는 부분이고요. 함덕주, 김재윤은 그나마 B등급입니다. 예, 삼성은 어떤 선수를 선택할까요? 이번에는 정말, 어, 에프에이로 영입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너무 힘들었잖아요, 사실. 자, 그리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삼 일 뒤면 또 이 차 드래프트가 있습니다. 이 차 드래프트가 부활하면서, 어, 이십이일 수요일 열리게 되는데, 어, 전문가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이 차 드래프트가 있기 때문에 에프에이 선수들과의 계약은 조금 밀릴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이 차 드래프트를 끝내고 선수를 잡은 이후에, 어, 에프에이 선수들을 공식적으로 발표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삼 일 뒤에 열리는 이 차 드래프트, 각 구단이, 어, 서른다섯 명의 보호 선수를 지명할 수 있는데 이 서른다섯 명 이외 선수를 선택해서 일정 금액을 주고 데려올 수 있다는 이야기죠. 물론 서른다섯 명의 보호 선수 외에 데려올 만한 선수는 찾기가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우리 팀에 이 선수가 꼭 필요할 거다, 매 눈으로 살펴본다면 필요한 선수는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에프에이 시장에 뭐 오지환 선수가 나온 부분, 뭐 왜 오지환은 왜 나왔지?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으셨고, 저도 이게 이름이 나오면서 어 이거 뭐야 했는데, 역시나 이 차 드래프트에서 보호 선수를 한 명이라도 더 묶기 위한 어떤 전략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육 년 백이십사억에 계약을 했죠. 내년 시즌부터 이천이십구 시즌까지 잠정적으로 계약했지만 공식적으로 세부 사항을 쓰지도 않았고 계약하지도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그런 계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에프에이 시장에 나올 수도 있지만 궁극적인 목표는, 목적은 어, 이 차 드래프트에서 한 명이라도 보호 선수에 더 묶기 위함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삼성의 오승환도 비슷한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오승환 선수도, 어, 본인이 계속해서 뛰었던 이 삼성에서 아마 정말 명예롭게 옷을 벗고 싶을 텐데 어느 정도 팀과 오승환 선수의 이야기가 오가면서 뭐 절충안, 어, 두 선수, 선수와 구단이 만족할 만한 어떤 부분은 뭐 거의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지만 역시 삼성도 보호 선수 한 명이라도 더 만들어내기 위해서 오승환 선수를 에프에이로, 어, 오승환 선수가 에프에이 시장에 나온 게 아닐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죠. 어쨌든 삼 일 뒤 이십이일 수요일에 이 차 드래프트가 있고요. 그 이 차 드래프트의 결과가 나온 이후에 본격적인 에프에이 계약자 소식도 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뭐 이래저래 이야기하다 보니까 예, 준비한 내용들이 제법 많았던 것 같습니다. 조금 전 끝이 난, 어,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 어, 대한민국 대표팀 참 이번 대회 잘 싸워줬는데 결과는 준우승입니다. 다음 대회 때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고, 어, 이번 대회를 보면서 특히 투수 쪽에는 젊은 선수들, 기대가 되는 젊은 선수들이 참 많구나라는 생각도 했고요. 노시환 선수도 일본 무대에 눈도장을 찍을 수 있는 그런 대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잘 싸워줬던 대한민국 대표팀 수고 많았고요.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이제 이 휴식 기간을 잘 사용을 하면서, 어, 내년 정조준에서 예, 그 각각 뭐 각 팀의 어떻게 보면 앞으로 팀을 이끌어갈 젊은 선수들이잖아요. 내년 시즌 또 팀의 중심 역할들까지 잘 해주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오에서 처음으로 이제 신설하면서 수상자를, 음, 발표한 케이비오 수비상에 대한 이야기, 에프에이 이야기, 그리고 이 차 드래프트 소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해봤습니다. 안정근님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태훈님, 김상등님. 자, 함께 하신 많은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늦은 시간이었는데, 어, 프로야구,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이 끝나자마자 여러분을 찾아뵙고 오늘도 여러 야구 이야기로 함께 해봤습니다. 아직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습니까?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시 보기로 봐주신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고 대구는 또 어제 눈이 내리기도 했습니다. 예, 어, 건강관리 각별히 잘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따뜻한 밤 보내시고요. 다음 한 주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보기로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처음 오셨다면 TBC 구독 신청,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김대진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